전능하신 하느님과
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문을 소홀히 하였나이다. 제 탓이요, 제 탓이요, 저의 큰 탓이옵니다.
라고 해봤어요. 이 정도로 해주면 돼요. 자, 16지구장 이승철 펠릭스 신부님. 그 다음에 이걸 지금 주관하고 계시는 청소년국 국장 장원석 가브리엘 신부님. 그 다음에 청소년국 부국장이며 초등부 담당 김동성 요한 마리아 교우님. 그 다음에 아까 소개했지만 다시 한번 청소년국 청년부이면서 이따가 파이프 오르간을 연주할 홍홍기 아우스팅 신부님. 이름은 적어놓고 결석한 박재들은 안 왔지? 나중에 오라, 내 사무실에 오라 그래. 그 다음에 청소년국 대학교 사목부 담당, 이분은 피부가 하얘서 별명이 하얀애라서 하자 빼고 야네야. 박민재 미카엘 신부님. 그 다음에 이제 이 세계적으로 높은 보직 두 사람이 왔어. WYD 지역조직위원회 사무총장, 누워서도 잘해서 세례명이 베드로야. 양주열 베드로 신부님. 그 다음에 이제 국내에서 여기 법인장이라고나 할까, 여기 조직위원회가 저기 사단법인, 재단법인으로 등록이 돼 있는데 거기에 법인 사무국장 김세진 모이세 신부님. 19개 지구인데 얘는 가까운 데만 와. <laughs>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의 본당에 있는 구로일동 성당 주임 이중원 요셉 신부님.
그 다음에 이분은 잘생기고 다음 분은 그렇지 않고 수궁동 성당의 임동국 라우렌시오 신부님. <laughs> 구로 이동 부주임 안병국 요셉 신부님. 그 다음에 고척동 부주임 이호섭 다미안. 이 행사를 다 준비하고 옆에서 조용히 참 지금 오류동 부주임 정성원 루치오. 누구야? 약 치료받아야 돼 내가 있는데. 그 다음에 신도림동 부주임 최경한 사도요한 신부님. 그 다음에 개봉동 보좌 지구 중고등부 담당 오진우 요셉 신부님. 그 다음에 살레시오회 신부님이세요. 구로 3동 보좌, 늙은 보좌야, 정혁 요셉 신부님.
자, 16지구 집중의 박수. 오케이, 16지구 한 번 더 집중의 박수 할게요. 집중의 박수. 오케이. 위에서 찍어주실 겁니다.
네, 잠시만요. 제가 잘 나서진 않는데 너무 혼란스러워서 좀 지도 좀 하겠습니다.